안녕하세요, 탁주입니다. 오늘은 돼지거미 모드 쇼케이스 쪼꼬와 함께합니다.
안녕!
시청 전 좋아요 꾹! 쪼꼬다!
나다!
<laughs> 오늘 정말 오랜만에 쪼꼬랑 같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앞으로는 쪼꼬랑 같이 종종, 아니 가면 갈수록 더 자주 영상을 같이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탁주가 쪼꼬 옆 동네로 이사를 왔기 때문입니다. 쪼꼬야, 내가 옆 동네로 이사와서 좋지?
완전 좋아!
<laughs> 지금도 쪼꼬랑 같이 컴퓨터 옆자리에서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야호!
그럼 오늘의 첫 번째 상자를 열어보도록 하죠. 첫 번째 상자에는 오늘 모드 쇼케이스를 할 돼지거미 스폰 알이 들어있네요. 그럼 소환을 해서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보도록 하죠. 쪼꼬야 간다.
어,
3, 2, 1, Go!
고!
어우, 돼지랑 거미랑 섞여있어.
응?
쪼꼬야, 징그럽지 않니?
징그러! 징그러, 징그러.
징그럽지? 그래도 이 정면에 와봐. 이쪽으로 와서 얼굴 봐봐. 그래도 얼굴은 귀여워. 얼굴은 귀여운데 이 뒤에 다리랑 좀 다리 움직이는 게 좀 징그러워서 그렇지 얼굴은 우리 프랑켄하고 똑같이 생겼어.
오, <laughs>
<laughs> 얼굴은 나중에 쪼꼬야, 내가 나중에 프랑켄도 소개시켜줄게.
음,
이 얼굴은 그래도 나름 귀여운데 아우, 다리가 조금 징그럽게 생겼네요. 얘가 오늘 쪼꼬랑 같이 알아볼 돼지거미예요. 얘는 어떠한 특성이 있고 어떠한 또 스킬 이런 걸 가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볼 거예요. 그럼 두 번째 상자도 열어볼게요. 두 번째 상자에는 돼지 스폰 알과 거미 스폰 알이 있네요. 쪼꼬야, 거미랑 돼지를 스폰하면 얘가 어떻게 할 것 같니?
먹지 않을까?
돼지부터 스폰을 한번 해볼게요. 돼지! 돼지를 소환하니까 이 돼지거미가 막 공격을 하더니 자기랑 똑같은 돼지거미로 만들어버렸어요.
어, 오,
얘가 돌연변이 그런 바이러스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걔를 돌연변이화 시켜서 같은 종족으로 만들어버리네요. 거미를 소환해볼까요, 이번엔? 거미! 소환! 오, 두 마리가 막 싸워요.
오,
서로 자기가 지금 차지하겠다고 싸우는데 거미도 공격을 하고 나서 돼지 거미가 됩니다. 얘네들이 그러니까 숙주 같은 거고요. 돌연변이 바이러스를 감염시키는 그런 뭐 바이러스? 돌연변이 바이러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쪼꼬야, 이제 때가 됐어.
응?
너의 인벤토리에 있는 장비들을 장착해. 나도 장착할게.
고!
Go!
빠밤.
짠!
쪼꼬야, 여기서 한 마리만 남기고 두 마리를 잡자.
그래, 난 얘. 정했어. 너로 정했어.
<laughs> 내가 도와줄게. 내가 도와줄게. 잠깐만. 아니야, 쟤네 세 명이 다 공격한다. 일단 다 잡자.
다 잡자.
아, 다 잡자. 우와, 우와, 우와.
야, 야.
야, 내가 이거 몬스터 잡다가 쪼꼬 잡은 적이 몇 번 있는데. <laughs> 이번엔 잘 잡았다. 쪼꼬야, 너 체력 꽤 많이 깎였다.
어?
네가 몸빵을 했어. 미안해.
어.
네가 먼저 때려가지고 애들이 다 널 때렸다, 야. 조금 기다리면 체력 찰 거야. 그럼 세 번째 상자를 열어보죠. 세 번째 상자에는 creeper minion spawn 알과 거미 눈이 있네요. 이 돼지 거미랑 이 creeper minion spawn 알이 무슨 관계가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죠. 쪼꼬야, 내가 돼지 거미를 소환할 테니까 체력을 한 자리 숫자를 만들어 봐봐.
응? 알았어.
오케이, 간다. Go! 때려서 체력 한 자리 숫자로 만들어봐.
어디 갔어?
<laughs> 쪼꼬 대 돼지거미.
야.
쪼꼬 잘 싸운다. 쪼꼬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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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죽이면 안 돼.
어, 안 돼, 안 돼.
<laughs> 죽이면 안 되고 한 자리 숫자.
야. 어, 야.
한 대만 더 때려.
어, 야.
한 대, 한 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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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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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 상태에서 이 돼지거미한테 minion creeper를 줄 거예요. 얍! minion creeper를 줬더니 얘가 지금 minion creeper를 거미줄에 감싸서 공격했죠? 제가 먹이를 준 겁니다. 저의 먹이를 먹은 이 돼지거미는 벌써 사람을 공격하지 않죠. 그건 우리 편이 되었다는 뜻이고요. 제가 먹이를 줬기 때문에 저한테 길들여진 거예요. 쪼꼬야!
어,
내가 이 돼지거미를 이제 탈 수 있어. 이제 내 거거든.
우와. 나도, 나도.
내가 네 것도 만들어줄게. 얘, 이거 먼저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 거미눈을 주면 얘가 피가 차요. 짠! 우클릭으로 거미눈을 주면 하트 뿅뿅뿅뿅 하면서 체력도 채울 수 있죠. 체력 꽉 채웠다. 그럼 내가 얘를 타볼게요. 얍! 빠밤! 빠밤! 쪼꼬야! 나 돼지거미 탔다.
어, 나도.
와! <laughs> 이거 되게 빨라.
빠르다.
되게 빠르고, 우와. 약간 징그럽긴 한데 굉장히 속도도 빠르고요. 벽도 올라갈 수 있어요. 거미니까 당연하겠죠? 벽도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우와.
여기는 벽 올라가기가 연구실이 좀 둥글게 생겨서 좀 안 좋아서 그렇지 굉장히 높은 벽도 쭉쭉 올라갈 수 있고요. 거미니까. 그리고 쪼꼬야, 가만히 있어봐.
응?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얍! <laughs>
지금 나 공격한 거야.
아니야, 아니, 이거 보여드리려고 그랬지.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대시 공격을 합니다. 와우, 와우, 대시 공격. 그러면 얘를 잠깐 내려가지고 쪼꼬 것도 하나 만들어줘야 되겠다. 쪼꼬야, 이번엔 네 거 만들자.
어? 그래.
이 세 번째 상자에서 두 개 꺼내봐봐.
꺼냈어.
오케이. 그러면은 아까 내가 한 것처럼 체력을 한 자리 숫자를 만든 다음에 그 초록 색깔 스폰알 그걸 뿌리면 돼.
응?
이번엔 내가 체력 깎을게.
알았어.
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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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돌연변이 프랑켄 같이 생겨가지고 말이야. 이제 뿌리면 돼.
됐다.
야, 야, 쪼꼬가 저거 뿌렸잖아. 그거 먹어. 나한테 오지 말고. 그리 갔다, 그리 갔다. 근데 왜 이렇게 얘 나를 집착하냐, 나한테. 나한테 오는 것 같아.
야,
오, 나 왜 나한테 와? 쪼꼬야, 많이 뿌려. <laughs> 많이 뿌려, 많이 뿌려.
됐다!
그거 먹으라고. 왜 나만 쫓아와, 얘.
야, 어, 먹었다, 먹었다.
야, 뭐야, 뭐야, 뭐야. 어이, 이거 집착이 있네? 아니, 이거, 어? 잘생긴 건 알아가지고 너 암컷이니? 쟤 암컷인가봐, 쪼꼬야. 아, 나를 막 죽기 살기로 쫓아와. 얘는 이제 네가 먹이를 줬잖아.
어,
네 거야. 그 거미 눈을 우클릭해서 줘가지고 얘 체력 좀 꽉 채워. 네 거니까.
짠.
하트 뿅뿅 뿅. 계속 줘, 계속 줘. 쭉쭉쭉쭉쭉. 체력 꽉 찼다. 그럼 너도 걔 우클릭해서 타봐.
됐다!
됐다. 탔다. 우와 우와.
와, 신난다!
잠깐만, 내 거미 왜 저기까지 갔어? 야, 일로 와. 나도 타야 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오케이. 쪼꼬야. <laughs> 너랑 나랑, 너랑 나랑. 이거 뭐지? 카트라이더가 아니라 돼지거미 라이더. <laughs> 돼지거미 라이더다.
알아.
돼지거미 라이더. 와, 괜찮은데?
오,
이걸로 우리 경주대회 해도 되겠어?
그래도 되겠다.
뭐 장애물 있는 것도 얘는 올라가니까 장애물들 넘을 수 있잖아.
점프!
그러면 얍, 얍, 얍. 돼지거미 3마리 소환했는데 쪼꼬랑 저랑 같이 잡아볼게요. 잠깐만. 쪼꼬 네가 준 거 막 잠깐만. 네가 준 거 creeper 다 먹었다.
어, 다 내 거다!
<laughs> 아니야. 근데 체력이 깎이지 않은 상태에서 먹는 건 네 거 되지 않아.
어,
돼지거미 5마리를 소환해서 쪼꼬랑 한번 잡아볼게요. 쪼꼬야, ready go! 간다!
간다!
이거 타고도 싸울 수 있어요. 우와 우와. 나 1인칭으로 1인칭으로. 우와, 오오오오.
오오오,
잠깐만, 나 쪼꼬한테 맞은 것 같아.
오오오,
<laughs> 아닌가? 쪼꼬야, 내가 너 때릴 수도 있어. 너 조심해야 돼. <laughs> 오, 우와.
오오오,
스페이스바 누르면 돌진 공격도 해. 그리고 우리는 돼지 거미를 탔기 때문에 거미줄에 걸리지 않아.
오오오, 오,
우리가, 우와, 나 체력 많이 깎였어. 도망가자, 도망가자.
오, 나도!
쪼꼬야, 너 체력 많잖아. 네가 좀 잡아봐. 내가 유인할게 이쪽.
야호!
내 얘네 또 나만 쫓아와. 아, 이놈의 인기는 그냥 돼지거미한테도 인기가 있네. 쪼꼬야, 잡아버려. 내가 지금 얘네 유인하고 있을 때, 그래, 네가 뒤에서 때리면 돼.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자,
와, 쪼꼬 잘한다. 오, 야야야, 1대1은 내가 이기지.
어.
야야야, 야, 이 돼지거미야. 오케이, 잡았어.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어.
야, 야.
어.
쪼꼬야, 나 때리면 안 돼. 나 때리면 안 돼. 너의 다이아몬드 검은 아프다, 야. 잡았다.
잡았다.
와, 다 잡았다. 쪼꼬, 너 체력 얼마나 있어?
나? 5칸?
5칸? 나 지금 체력 한 칸 반 있거든? 쪼꼬야, 오늘의 녹화를 마무리할 때가 왔다. 너와 나의 1대1 대결이 곧 펼쳐지어야 될 것 같다. 준비됐나?
준비됐다.
<laughs> 준비됐나?
하하. 준비됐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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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야, 스페이스바!
야!
야! 오! 내가 쪼꼬한테 체력이 내가 적기 때문에 안 맞으면서 싸워야 될 것 같아요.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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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안 돼!
나 아직 한 대도 안 맞았는데? 쪼꼬야?
야!
야! 오! 뭐야? 우리 거미들 죽었어.
아,
우리 거미들만 죽었어. 예, 이 쪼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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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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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와, 이겼다!
쪼꼬.
승!
내가 체력이 너무 비겁한 변명은 하지 않겠다. <laughs> 그럼 여기까지 돼지거미 모드 쇼케이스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꾹, 구독하기 꽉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뿅! <laughs>